키리티비. 모양 디자이너가 된다면? 하, 하, 하. 나는 모양 디자이너. 무엇이든 이 동그라미와 네모 모양으로 디자인을 하지. 음, 이 옷은 아무 모양도 없고 그림도 없네. 아무것도 없어서 아쉬운걸? 음, 이 우산에도 아무 모양도 없고 아무 그림도 없잖아? 하나도 안 예쁘다. 내가 예쁘게 꾸며줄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이 동그라미와 네모를 이용해서 꾸며볼까? 어디, 이 옷에는 동그라미만 가득 붙여볼까? 오, 동그라미가 가득해지니 엄청 멋진 옷이 완성되었는걸? 하, 하, 하! 이번에는 우산에 네모 모양을 가득 채워볼까? 오, 네모가 가득해지니 멋진 우산이 완성되었는걸? 하, 하, 하! 음, 이번에는 또 어떤 것을 디자인해볼까? 아니, 저기에 세모, 네모, 모양의 공간들이 있잖아? 으, 저렇게 아무것도 없는 것은 못 참아. 너무 안 예쁘다고. 내가 동그라미와 네모로 멋지게 디자인해줘야겠어. 친구들이라면 이 동그라미와 네모를 이용해서 어떻게 저 공간들을 꾸며줄 수 있어? 우리 같이 한번 꾸며보지 않을래?
생각이 톡톡 메타 코코.